안녕하십니까. 대전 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임현경.
김범준입니다.
네, 오늘은 메디신볼을 활용한 근력 트레이닝 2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는 메디신볼 Russian twist 패스입니다. 먼저 운동하는 사람은 Russian twist 자세를 유지하고 메디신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Russian twist 할 때 메디신볼로 바닥을 찍어주면서 돌아왔으면은 패스 해주도록 합니다. 그럼 다시 돌려주고 바닥에 찍고 다시 패스 해주도록 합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두 번째 자세는 메디신볼 크런치 패스입니다. 먼저 운동하는 사람은 크런치 자세를 유지해주고 메디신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뒤로 누운 상태에서 메디신볼을 머리 위로, 그 다음에 크런치 해주면서 메디신볼을 보조자한테 패스하고 다시 돌려받은 상태에서 다시 머리 위로 올라가 줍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세 번째 자세는 메디신볼 side to side입니다. 먼저 운동하는 사람은 메디신볼을 가지고 크런치 자세처럼 요 자세를 유지해주고 메디신볼을 앞으로 뻗어주면서 대각선으로 보내주도록 합니다. 다시 뒤로 갔다 일어나면서 메디신볼을 양쪽 옆으로 보내주도록 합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메디신볼을 활용한 근력 트레이닝 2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